하루에 한 번, 한 포 그대로 마시거나 물에 희석해서 드시면 되는데요. 이게 좀 매워요.
와우! 매콤하네. 그러면서 약간 되게 시원하다.
예, 쌉쌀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물에 희석해서 드시는 걸 <laughs> 여러분 추천드립니다. 왜냐 그냥 먹으면 맵거든.
아우.
아침에 요거를 좀 따뜻한 물에다가 차처럼 먹어요. 차. 생강차 느낌이 나면서 먹기가 탁 좋아집니다.
네, 그래서 이게 굉장히 가볍고 좀 달지 않은 맛이라서 한 번에 딱 먹기에 너무 좋은 것 같고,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챙겨가시면 좋은 거잖아요.
오케이.
배변 활동이 일단 원활하지 않은 분들.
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에 좀 오래 앉아 계신 분들한테 되게 좋습니다.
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장 건강이 좀 걱정되는 분들.
그리고 아랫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많이 찬다 하는 분들 드셔야 돼요.
그리고 장이 예민해서 일상생활 할 때 계속 화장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 그리고 이런 것들의 원인은 대부분 여기에 있습니다. 육류와 인스턴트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분들한테 반드시 필요한 제품입니다.